오늘은 또띠아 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양파 100g, 파프리카 100g, 사과 50g, 토마토 100g. 자, 아보카도 이렇게 칼집 넣어주세요. 돌아가면서 이렇게 싹 돌려주시면 됩니다. 안 빠지네. 좀 덜 익었나 보다. 자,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칼집 넣어줄게요. 스푼을 돌려서 쏙 빼주세요. 소금 2꼬집, 3꼬집, 올리브유 2스푼, 후춧가루 약간 넣어주시고요. 옥수수콘 2스푼, 3스푼. 자, 올리브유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식용유 하셔도 됩니다. 계란 4개만 소금 2꼬집, 소금 2꼬집. 자, 이렇게 스크램블 안 부서지게 해서 만들게요. 자, 이제 또띠아는 너무 바짝 구우면 딱딱해서 잘 안 접어져요. 노릇하면 돼요. 기름 없이 그냥 팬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또띠아 요거는 20cm입니다.
자, 됐습니다. 오, 국물 났다. 마요네즈 한 스푼, 이거 찍어 먹을 소스. 연유 3스푼. 이거
지금 내 눈을 의심하고 있어. 이렇게 많이 넣는다고.
고소한 맛을 내주는 거야. 고소하면서 달고. 자, 양상추 한 장, 토마토 2개, 사과
못 살 것 같은데.
사이. 자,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해주고 안 흐르게끔요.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주면 돼요. 자, 욕심 부리면 안 될 것 같아요. 조금씩 조금씩 놔주세요. 2개 계란.
아까랑 다른 게 없는데.
응?
<laughs> 욕심 부릴 게 없다면서 아까랑 똑같잖아, 양이.
조금 적잖아.
엄마 눈에만 보이나 보다.
내 눈에만 보여. 자, 딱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먹어볼게요. 이거는 손으로 먹어야 됩니다. 오, 맛있겠다. 맛있네.
담백한 맛. 그러니까 건강한 맛.
완전.
맛있다.
여기 아보카도에 소금 좀 뿌려줘야 되는데 안 해도 간 맞다.
음.
다른 게 간이 돼서.
그 아보카도가 잘 익어서 맛있어.
이거 찍어볼까? 연유? 빠졌다.
난 다이어트 중이라서 그건 못 먹겠다, 차마.
<laughs> 그래?
음.
먹어볼게 내가. 달고 말지 뭐. <laughs>
근데 안 찍어도 맛있어요.
안 찍은 게 더 낫다.
맞지?
담백하게.
응.
애들은 이렇게 찍어 먹으면 되겠다. 어른들은 그냥 다 쓰고.
응.
다이어트해서 이거는 각종 저기 들어가서 괜찮네.
괜찮지?
그죠?
이거는 딱히 소스도 많이 없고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먹기 좋지.
소금하고 후추밖에 안 넣었으니까.
그렇다 하나 더 먹겠습니다.
더 먹어.
맛있어요. 내 스타일이야, 내 스타일.